본격적인 여름철 여행 시즌을 앞두고 코로나19를 비롯한 전염병 재확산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Number of whooping cough cases has doubled over the previous year.
최근 아메리카 커뮤니티 미디어가 주최한 언론 브리핑에서는 전문가들이 백신 접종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And the US used to be the world's largest.
So I can just give a few pointers and then we can have people ask questions.
UC 샌프란시스코의 피터 치농 박사는 아시아와 유럽에서 코로나19의 새로운 변이 NB181이 확산되고 있으며 특히 병원 방문이 늘고 있어 의료체계에 부담이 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But as many people know, there's been a radical change in many aspects of the COVID vaccines and specifically mRNA vaccines.
이 변이는 한국, 일본 등에서 보고됐으며 미국 내에서도 일부 사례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한편 홍역과 백일해 등 백신으로 예방 가능한 질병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미국에서는 홍역 1,079건, 백일해는 10,000건 이상 발생했으며 특히 캘리포니아와 텍사스에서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백신 미접종이 주요 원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When measles was introduced into this population, this most contagious of all viral infections spread widely.
밴더빌트 대학의 윌리엄 샤프노 교수는 젊은 세대의 경각심 부족으로 영유아가 질병에 취약해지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텍사스에서는 백신을 맞지 않은 아동 2명이 사망하는 안타까운 사례도 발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19 백신을 포함해 모든 예방접종은 안전하고 효과적이라며 여름철 해외여행 전 예방접종을 꼭 완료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YTV 뉴스 김범상입니다.